오늘은 진우랑 커플 요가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유튜브를 막 보다가 커플 요가 이런 거를 우연히 보게 됐거든요. 근데 딱 거기에 사랑이 싹 튼다는 커플 요가라고 제목이 있는 거예요.
좋아요. 저는 진짜 하기 싫어요 지금.
지금 아니야, 해야 돼.
저는 지금 운동을 갔다가 왔는데요.
그래도 해야 돼요.
이거 너무 강제 아닌가요?
그래도 해야 돼요.
억지 억지 이거. 아, 이거 다 하는 거야?
어.
어, 이거 너무 쉬운데? 어, 이거 너무 쉽잖아 이거는. 어, 이거 너무 쉽다 이거는. 내가 바닥에? 어, 이것도 너무 쉬운데?
어.
어? 와우. 와, 이거 어떻게 해? 자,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자, 이,
나 이거 약한데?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돼?
어, 이렇게 해, 남자가 이렇게 하던데?
<laughs>
그리고 이렇게 잡아야 돼. 넌 내 손목, 손목 잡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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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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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내가 <laughs> 뒤로 누워.
아! <laughs> 너무 아파.
그럼 다리를 좀만 모을까?
어.
이 정도? 이러면 요가 이렇게 돼야 돼.
아, 이것도 안 되는데? 아. 아, 이거는 안 해. <laughs> 잠깐만.
내 남자를 자세히 볼게. 남자는 가슴을 들고 뒤로 눕는 거야. 아, 이거 어려운데? 가슴 들고 뒤로 눕는 거?
아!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자, 가슴을 들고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아직 안 했어. 여기서 가슴만 들었어. 어?
아, 아파요.
가슴을 들고 뒤로 누. 어? 바꿔서 하자. 내가 보여줄게.
알았어.
자, 해봐.
시작. 가슴을 들고. 와, 왜 이렇게 잘해?
첫 번째는 실패입니다.
성공!
어? 그렇게 안 됐잖아.
너가 했잖아.
우와. 예? 아, 일단 눕는 것만 해보자.
누워봐.
신나.
아니야. 야, 나 여기 잡을게.
응, 다리 한 개씩 올려봐. 너가 오른발부터 올려봐. 올렸어.
어?
왼발 올려봐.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어. <laughs> 오른발.
나 최선을 다해볼게.
어, 오른발.
어?
자, 왼발. 자, 팔 쭉 뻗어, 쭉 뻗어. 팔 쭉 뻗어.
뻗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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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강이.
야, 너 팔 쭉 뻗어.
아, 어? 나, 나 지금 쭉 뻗었어.
팔 쭉 어떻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내, 너가 내 다리 발을 보고 잡아야 돼.
아, 잠깐만. 아,
아! 어?
아, 아, 허리가 너무 아파.
이건 뭐지?
이렇게 딱 잡았으면은 빠르게 해야지.
응. 아, 오케이, 알았어. 바로 잡고. 아차, 하나, 둘, 셋. 하나야.
어?
그렇게 갑자기 내려오면 어떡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째 거 성공!
도제에서 성공.
내가 세모 아니야? 너가 기역이지.
근데 너가 나 버틸 수 있겠어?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너 직각이어야 돼, 직각.
진짜?
어, 몸을 직각해야 돼, 직각.
됐어 됐어.
됐어?
어, 자, 성공!
어, 성, 둘, 셋. 내려오세요, 제발!
봄이 봄이 뭐 놀재.
어? 흥미 없게 하기 강아지. 잘 봐. 봄이야, 여기. 으, 여기. 여기 봄이야. 아니 현아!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아! 아 봄이! 아! 잠깐만, 걸상! 버틸 수 있어?
어.
아! 아! 아, 똥꼬 찢어졌어! 아! 아!